네, 여보세요?
종수야, 나다.
전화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에 종수는 깜짝 놀랐어요. 형의 목소리였습니다.
형, 형님이세요?
종수는 믿기 힘들다는 듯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
그래, 형 맞다. 자세한 얘기는 지금은 할 수 없고 미안한데 부탁이 하나 있어. 서재에 있던 서류들 말이야. 금고에 다시 넣어도 형수가 찾을 수도 있으니까.
종수의 눈썹이 찌푸려졌어요. 처음에는 너무나 놀라서 자세히 들리지 않았는데 확실히 이상했습니다. 사람이 말할 때 나오는 자연스러운 숨소리나 입술 소리가 없었어요. 이건 사람의 소리가 아니었습니다.
형님, 지금 어디세요? 병원이세요?
그건 나중에 설명해 줄게. 일단 서류부터 제자리에 놓아둬.
전화는 갑자기 끊어졌어요. 종수는 한참 동안 전화기를 든 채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.
이건 형 목소리가 아니야. 가짜야.
종수는 확신했어요. 삼십 년 동안 온갖 소리를 다뤄본 경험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.